딴데로 가면은 괴물들 많대. 어, 슬라임 두개 모여있대. 모여 어디에? 어, 여기 있네. 어, 그쪽으로 갈, 네. 어, 마사지야, 마사지 바로 오, 근데 우리 방사는 근데 방사능 <laughs> 이거 어떻게 할래 아, 그러면? 바, 다른 방도 돌아봐 아니면 괴물 좀 많다 그랬거든 괴물이 많다는 게 슬라임 두 마리가 전부인 거 아니면 더 있다는 거 슬라임 말고 또 있어 괴물 어뭐 아, 감자 빨리 움직이는 거 하나 있긴 한데 몇, 마리, 몇 마리가 있는지를 알려줘 두 일단 슬라임 두 마리에 엄청 빨리 움직이는 거한 마리 있었대. 엄청 빨리 그러면은 그만드니지 챙기네. 네. 이거 방사능만 챙기고 갈까? 어. 엄청 빨랐어? 빠르더라. 아 아! <웃음> <웃음> 와우! 야 개오가야. <laughs>